우리 어디로 갈까요? 목적지도 안 정하고.
안 했나요, 근데?
안 했어요.
네.
<laughs> 개미 밟으면 안 되지.
잠깐만.
음, 너무 예쁘다. 우리 어디로 갈까요? Where we go? Where we go? 우리 어디로 가?
어, 버스 타고, 어, 근데,
Bus, take a bus. 홍대? Go to 홍대?
명동?
<laughs> 명동?
왜 그런데,
Or 명... 버스에서는 조용히 해야 돼요. 알겠지? 우리 지금 목적지도 안 정하고 어디론가 가고 있습니다. <laughs> 어디로 갈지 엄마 고민이야. 여기가 지하철이지요. 재밌어? 엄마 손 꼭 잡아야 돼요. 알겠죠? 자, 하나, 둘, 셋. 셋.
우리들의 거의 좋아하는 거네?
오찌. 음, 어디 갈까, 우리 근데?
뭐, 거의, 신촌 갈까, 신촌?
<laughs> 우리 어디로 갈까요? 신촌, 신촌은 저번에 가서 오늘은 다른 데 가고 싶은데.
어,
우리 new, new place로 가자. New place. 오케이?
그래, 그래, 좋아하는.
어, let's go.
그런데 거기는 뭐 하는 데야?
Let's go to the new place.
그런데 거기는 뭐 하는 데야?
맞나? <laughs> 어?
거기는 뭐 하는 데야?
Me too.
Ben e, kadınlarla iyi anlaşırım çünkü kırk beş yıllık bayan kuaförüyüm.
You're welcome. You have to go over here. Here.
학교다.
우와. 안녕하세요. 우리 인사동으로 갈 거예요. 인사동. <laughs> 인사동. 우리 어디 간다고?
우와, 여기 봐봐.
이게?
우와.
이게 뭘까요? 동도.
이거 아파트가 없어?
아. 우리 동도랑 독도를 보았어요. 그쵸? 육 번 출구로 나갈 거야, 지금.
엄마, 그런데 여기 셔츠 축축감 있는데.
어어어. 어? 마스크 왜?
이게 뭐야? 했나요, 근데? 안 했어요. 네. <laughs> 드릴게요. 맛있겠다. 먹어. 배 채워. 슈크림, 슈크림 맛있겠다. 미니 붕어빵. 맛있겠지? 하나 먹어봐. 와, 여기 멋있다. 와.
여기 우리 갔던 데잖아.
어디?
여기, 여기.
개미 밟으면 안 되지.
잠깐만, 제가 이거 찾아봤는데.
배불러요. 배부르다. 이야, 사람 진짜 많다. 와.
뺑뺑이네.
이리 와봐봐.
잤네.
집이 엄청 꽉 찼다, 그치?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어, 너무 예쁘다.
귀여워.
<laughs> 이거는 팥, 팥 아닌가? 호두. 어, 여기, 여기 보자, 여기. 여기 구경해보자. 캔디 코튼, 코튼 캔디. 솜사탕인가 봐. 응. <gasps> 이게 뭐야? 어머, 신기해. 이천 원. 머리, 야광볼 하나 할까? 이렇게. 아이고, <laughs> 왜 뱉어내. 됐다. 됐나? 됐다. 네 개 넣어줘야지 이천 원이 되지? 하나 더, 하나 더. 다 넣는 거야. 오백 원 네 개 다 넣어야 돼, 네 개.
들어줘봐.
뜯어줄까? 걸으세요. 옳지. 그, 이게 뭐지? 한번 뜯어봐봐. 알았어, 내려와보자.
보자.
어, 하리보 뭐 살까, 우리? 뭐 사고 싶은데? 응. 어? 콜라? 콜라만 찾아볼까? 형아 것도 하나 살까, 우리? 형아 거랑 같이 사자. 자.
그런데 나는 이거 귀여워.
응. 똑같아요. 여기도 똑같은데, 하리보? 혼자인가 봐. 아니야. 너무 크지 않아? 무겁지 않아? <laughs> 우리 이제 밥 먹고 아이스크림 먹을까? 어?
음.
이거 뭐야?
맞지?
음.
뭐?
음. 그림이 너무 예쁘네요. 무슨 그림이 제일 예뻐요? 어? 우리 저기 가보자, 준우야. 쌈짓길.
그래.
여기 쌈짓길 가보자. 개나리.
배날 곳인데.
여기 봐봐요. <laughs> 체험할 수 있는 곳이 많네. 아, 아, 무서워. 아, 오, oh my god. 빨리 가자. <laughs> 일로, 일로 가자, 일로.
엄마 여기 가자.
저기 뭐 있나 보자.
가자.
아, 그래.
위쪽
내려가자. <laughs> 아, 아, oh my god.
가자. 어, 무서워.
막 다리가 막 후들덜거려. 천천히 내려가요. 천천히.
냠냠냠.
와, 너무 예쁜데요? 너무 예쁜데요? <laughs>
어, 어, 강남에 롯데터 있잖아.
맞아. 거기는 잠실, 그치?
어,
잠실이 송파구인가?
나 밖에 나갈게. 그리고 먼저.
응? 자, 이제 집으로 갈까요? 하얀색 꽃은 어디 있을까요? 맞아요. 그럼 보라색 가자.
엄마.
<laughs>
엄마, 우리 여기 위에 가까운
와, 맞아.
앞쪽으로 와봐. 맛을 골라봐봐. 우리 친구 아까 못 샀어요.
하트 빨대도 있잖아.
맞아. 하트 빨대 알지?
여자.
뭐야? 어, 맞아. 여자친구들이 엄청 좋아하겠다, 이런 거. 성수동 가죽 수제화 무조건 만 원입니다. 사이즈가 우리 오십을 찾아보세요. 이백사십오, 오십, 오십이 없네. 여기 있다. 이게 다 오십이네.